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낚시꾼 수산입니다. 오늘 11월 13일 목요일 경매 전에 영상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인데 오늘은 방어 없네요. 어제 전부 다 들어오시고 오늘은 없습니다. 요건 부시리입니다. 부시리랑 방어랑은 한 두 달 정도, 두 달에서 많게는 세 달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어가 더 빨리 살이 올라요. 이거는 쥐치. 요즘 쥐치가 이제 살이 오르고 있습니다. 계속. 이제 알집이 한 20% 정도 찼어요. 그래서 살집이 바짝 오르고 있고, 돌돔도 이제 좋아지고 있죠. 계속. 돌돔도 늦게는 7월 정도에 산란하는 녀석도 있고, 보통 한 6월에서 7월 그 사이에 산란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8, 9, 10, 11 계속 살을 찌우고 있습니다. 네. 좋아질 때가 됐습니다. 그 영등철이랑, 아, 영등철이 아니라 겨울철이랑, 겨울철, 이제 겨울나기랑 지금 살이 오르는, 이제 살밥이 좋아지는 알집을 키우는 시기랑 맞먹는, 같이 맞물려서 가는 녀석들이 지금 엄청 좋습니다. 상태가. 뱅에돔들도 들어왔네. 일반 뱅에인가? 자, 보자. 나와봐. 아, 일반 뱅에돔이네요. 이쁜 것만 모아놨네. 뱅에돔, 강담돔 이렇게 모아놨네요. 이뻐갖고. 와우, 돈 많이 들어왔네 또. 참돔도 이제 봄에 산란한 녀석입니다. 산란을 하고 이제 살이 좋아질 때가 됐어요. 아, 살 많이 올랐죠. 여기 살 위에 등살이 오른 거 보이시죠? 여기 요 녀석, 요 한 마리 살 적었네요. 요 고기를 옆에서, 옆방도 중요한데 윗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에서 내려봐야 됩니다. 고기를 위에서 내려보면 살이 찐 녀석들과 살이 안 찐 녀석들의 비교가 확 돼요. 우리 이제 복발이들은 이제 보내줘야 합니다. 이제 보내줄 때가 됐어요. 여름부터 쭉 올라와서 지금 이제 거의 산란을 임박한 녀석들도 많고요. 산란을 시작한 녀석들도 있어요. 그래서 겨울 시즌에는 이제 우리 참 그리웠던 여기 자, 뭐 저희한테 행복을 줬던 여름철에 북바리들은 이제 보내줘야 됩니다. 여기 이제부터 이제 통발고기들입니다. 통발은 이제 통발 크기가 있기 때문에 통발에 들어갈 수 있는 녀석들은 좀 작죠. 요거는 이제 쌤입니다. 쌤이. 저희가 흔히 말하는 쑥김인데 그 저 등가시에 독이 있어요. 그래서 저걸 좀 잘라줘야 됩니다. 네. 손으로 저런 걸 낚시를 하시다가 이런 녀석들이 잡혀가고 좋다고 저 딱 만지는 순간 등가시에 쏘이면 바로 그냥 병원으로 직행입니다. 직행. 진짜 조심해야 될 녀석입니다. 여기 여수에서는 쌤이라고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 쑥임입니다. 이름이 얼마나 쏘이면 얼마나 무서우면 쑥임이라고 적겠습니까? 그죠? 요것도 자, 지금 요 갯장어인데 요 갯장어 이빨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이것도 한번 물리면 장어들은 물고 돌려버려요. 아시죠? 그 악어가 물고 딱 돌리는 것처럼 장어도 물리면 뭔가를 물면 바로 돌아버려요. 그러니까 상처가 더 깊게 패이겠죠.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낚시하시다가, 저도 예전에 정말로 많이 낚시를 다녔지만 낚시하시다가 생선 잡으시고 좀 조심조심히 관리하셔야 돼요. 요것도 지금 요 장대 양태라고도 하죠. 네, 저것도 등가시가 엄청난 녀석입니다. 적어도 등가시에 찔리면 혼쭐 납니다. 항상 유의하시고 생선을 만지셔야 돼요. 장갑 같은 거 보호장구를 끼시고 생선 만지시길 바래요. 저는 이렇게 지금 생선을 다루고 있지만 아직도 손이 비고 손이 찔리고 거의 뭐 매일매일 손이 찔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선들은 이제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제일 자기들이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아가미 끝에 보면 돌출 가시가 있어요. 그런 가시들로 막 돌려버려요. 그러면 손이 이제 맨손으로 잡다 좀 손이 상하겠죠. 통발고기들입니다. 여기는 통발고기들, 북바리, 뭐 쏨뱅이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은 문어. 문어는 저 경매 저걸 다 풀어놓으면 도망가기 때문에 경매 직전에 저렇게 망을 이제 푸는 겁니다.
지금 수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물을 이제 받으면 저희 사무실 뒤가 수심이 낮아요. 한 3m 정도. 이제 만조 때는 한 4m, 5m 뭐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물을 받으니까 한 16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딱 고기들이 좋아할 수온입니다. 15도에서 17도 사이. 지금이 가장 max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이제 수온이 찾으면 고기들이 이제 점점 빠지기 시작합니다. 먼 바다로. 그때는 조업도 힘들고 이렇게 많은 고기들을 볼 수는 없겠죠. 네. 다양하게 많이 나오네요, 요즘에는. 요새 요 말쥐치가 많이 나옵니다. 말쥐치 이거 정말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거 저도 이제 회 썰어서 보내고 있지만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3만원 위에서 이제 경매도 되지만 엄청 맛있는 녀석이니까 꼭 기회 되실 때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아, 갑오징어 엄청 크다. 와, 진짜 커졌네요, 갑오징어. 아, 무늬오징어 예약이 있는데 무늬오징어가 안 나오네요. 와, 볼락 진짜 크네. 이렇게 오늘 경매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